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62쪽부터 63쪽, 실험관찰 31쪽까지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꽃과 열매를 관찰해 보는 시간이에요. 여러분이 지난번에 심었던 강낭콩의 꽃과 열매가 아직 안 자랐다면 이 오늘 수업을 보고 이 영상을 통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해요. 시작 퀴즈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은 다 자란 강낭콩 모습입니다. 기역과 니은은 무엇일까요? 기역은 네, 꽃이네요. 니은은 열매. 화분에 심은 강낭콩의 꽃과 열매와 씨를 관찰하는 시간이에요. 자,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꽃과 열매를 관찰해 봅시다.
강낭콩의 꽃과 열매를 살펴볼까요?
지금 꽃이 피어 있죠? 자, 꽃이 지고 나니까 조그만 게 생겼는데 이게 바로 꼬투리. 씨가 들어있는 꼬투리. 실험관찰 31쪽 내용이에요. 강낭콩의 꽃과 열매를 관찰해보고 강낭콩 한 그루에 있는 꽃과 열매의 개수를 써봅시다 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이 직접 여러분의 강낭콩을 가지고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직접 날 정해서 여러분의 강낭콩을 보고 나중에 하면 되겠어요. 강낭콩의 열매가 다 자라면 꼬투리 속에 들어있는 씨의 개수를 세보는 거예요. 자, 씨의 개수는 여기 아래 왼쪽에 한번 봐볼까요? 1개, 2개, 3개, 4개, 5개. 5개짜리도 있고 5개면 5개, 5개 또는 세어보고 6개면 6개라고 적으면 되겠어요. 자, 강낭콩의 꽃과 열매가 자라는 모습을 관찰하면서 무엇이 달라지는지 이야기해보자 그랬는데 여러분 아까 여기 보면서 제일 먼저 무엇이 먼저 피었어요? 그렇죠. 꽃이 피었죠. 그리고 꽃이 피고 나서 꽃이 떨어지면서 꼬투리가 생겼죠. 그리고 꼬투리 속에 무엇이 들어있었더라? 씨가 들어있었죠. 자, 그럼 이제 다 같이 한번 우리 생각해 볼까요? 식물이 자라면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왜 그럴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힌트! 내가 죽더라도 나를 이을 다음 세대를 위해서. 자, 여러분 써보시기 바랍니다. 강낭콩에 꽃이 지고 나면 열매가 생기는데 이것을 꼬투리라고 합니다. 꼬투리 속에 들어있는 강낭콩이 다시 땅에 떨어져서 싹이 트고 자란답니다. 식물이 자라면 꽃이 피고 꽃이 피고 꽃이 지면 열매가 생깁니다. 그리고 열매 속에는 씨가 들어있습니다. 씨에서 다시 싹이 트고 자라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한살이입니다. 자, 그러면 다양한 식물의 한살이를 좀 볼까요? 자, 사과 씨입니다. 씨가 땅속에 들어가서 사과나무에서 꽃이 피고 다시 열매가 맺고, 네, 한살이 과정이었습니다. 복숭아를 보겠습니다. 복숭아의 한살이. 복숭아꽃 예쁘죠? 복숭아가 열리고 복숭아 안에 씨가 있죠. 애의 한살이. 자, 오렌지. 오렌지 꽃 예쁘네요. 다음은 강낭콩의 꽃과 열매를 관찰해 기록한 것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입니다. 순서에 맞게 배열해 봅시다. 자, 가장 먼저 무엇일까요? 니은, 꽃이 피었죠. 다음 꽃이 피고 나니까 꽃이 지고 난 자리에 작은 꽃두리가 생겼더라. 꽃두리가 조금 더 커졌으면 꽃두리가 2개 더 생겼다. 작았던 꽃두리가 4개가 되었다. 네, 다음 문제 볼게요. 강낭콩의 꽃과 열매를 돋보기로 관찰한 결과를 기록한 것입니다. 자, 문장 완성해 볼까요? 줄기 끝에 작은 몽우리가 커지며 무엇이 됐다? 작은 몽우리가 커지면서 꽃봉오리가 됐더라. 꽃이 지고 난 다음에 작은 꽃두리가 생기고 점점 커졌더라. 강낭콩의 꽃과 열매가 생기는 과정을 관찰한 내용이나 관찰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 꽃이 시들면서 열매가 생긴다. 열매의 크기를 재면서 관찰한다. 꽃이 자라는 모습을 그림으로 그리며 관찰한다. 열매의 길이 변화를 관찰할 때 매번 다른 열매로 길이를 잰다. 꽃두리가 시작되는 지점부터 끝까지 길이를 재며 날짜와 함께 기록한다. 자, 여기 매번 다른 열매로 길이를 재면 의미가 없죠. 잎도 똑같죠. 그래서 같은 열매를 재야 되겠죠. 자, 꽃과 열매의 자람을 관찰하고 그 내용을 다양한 방법으로 나타내고자 합니다. 다음 중 관찰 내용과 표현 방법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꽃의 모양 변화 그래프, 크기의 변화 그래프, 크기가 막대 그래프로 크기의 변화를 나타내고 모양 변화 그래프를 이렇게 막대 변화로 할 수 있을까요? 모양 변화는 그림으로 그리더라. 잎과 줄기의 변화를 나타내는 표로 그리더라. 잘못된 거 어떤 거예요? 네, 바로 1번이죠. 1번은 모양 변화는 이와 같이 그림으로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실험 관찰에도 그림을 그려라 하는 내용이 있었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